네, 안녕하세요. 사주 타로 상담 방송의 화인입니다. 오늘은 이제 여섯 번째 카드, <clears throat> 러브카드, 또 이건 또 사랑카드라고 하는데요. 어, 그림에서 이렇게 보듯이 음, 누가 봐도 어머, 남녀가 네, 옷을 벗고 있네. 네, 그리고 그림을 자세히 보니까 어, 많이 보이는 듯한 그 <clears throat> 성경에 나오는 아담과 하와 그림인가? 뭐 이렇게 모르는 사람도 알 수 있게끔 그런 그림이죠. 네, 그래서 아담, 아담과 하와, 그리고 가운데 보이는 뭔가 이렇게 신, 그 천사 같은 그런 모습. 그래서 굉장히 좀 좋게 보이는 카드죠, 일단은. 근데 제가 카드를 설명할 때, 어, 무조건 다 좋지만은 않다. 이 좋은 그 이면의 것들도 좀 알아야 된다. 이제 그런 이제 의미예요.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러브 카드는 이제 사랑, 남녀의 교합, 음, 남녀의 만남. 전 언제 그 남자가 생길까요? 여자가 생길까요? 했는데 이 카드가 나왔다? 어, 그런 가능성이 있죠. 만날 수 있는, 네, 이성을 만날 수 있는 카드다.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이라는 그런 키워드, 뭐 사랑스러운, 매력적인, 육체적인, 서로 신뢰하고, 그리고 또 두 사람을 또 이렇게 중간에서 이어주잖아요. 그 뭐 이어주는 뭐 이런 것도 들어가요. 그러니까 꼭 사랑이 아니더라도 뭐랄까 그 저기 뭐 중개적인 중, 중간에서 이어주는 뭐 이런 것도 들어가고, 그리고 어, 이와 삼이라는 숫자가 이는 이제 여성을 의미하고 삼은 이제 남성을 의미하는데, 어, 이 곱하기 삼, 육이죠. <laughs> 육이라는 숫자가 또 이제 삼이라는 숫자는 이제 완전수라 그래서 좀 안정적인 숫자잖아요. 그래서 삼각형을 이렇게 보면은, 어, 여성의 이런 정삼각형은 좀 되게 안정적인 구도. 그러니까 여자분들은 기본적으로 좀 안정적으로 살고 싶은 안전, 어떤 안전한 어떤 그런 울타리를 이렇게 생각한다면, 그 남자의 그 삼각형 구조는 역삼각형이다. 그래서 뭔지 모험적인, 뭐 새롭게 약간 불안정, 불안정적인 뭐 이런 어떤 의미로 해서, 어, 두 개의 역, 삼각형이 딱 크로스해서 만나면, 어, 이렇게 별 모양이 되죠. <laughs> 네. 네, 그래서 또 육을 반대로 뒤집으면 구자가 되잖아요. 어, 구라는 숫자를 이렇게 보면은 그, 그 만삭의 그 구, 어, 아홉 달 뭐 이런 것도 들어가기 때문에 뭐 책임과 의무 뭐 이런 것도 다 포함된다. 그 이제 이게 숫자적인 상징적인 거예요. 네, 그래서 그런 건 그냥 참고로 알아두시면 되고요. 이제 그림으로 보면은 배경이 뭐 나무도 있고 뱀도 있고, 예, 사과도 있고 막 그러죠. 그러니까 아, 이거는 그 어떤 에덴 동산. 그럼 굉장히 뭐 분위기 좋죠. 네, 거기서, 어, 태양도 빛나고, 이건 약간의 그 그 신, 신의 권능과 뭐 자애로움, 분위기 좋잖아요. 네, 뭔가 이렇게 신이, 음, 둘이 인연적으로 이렇게 만나게 해준, 뭔가 이렇게 뭐 보이지 않는 어떤 끈에 의해서 만난 것 같은 운명적인 막 요런 느낌이죠. 분위기 자체가 그렇잖아요. 그렇지만 이제 그 뒤에 있는 그 신이 라파엘이라는 천사인데 그, 그, 그 맹인을 치유했다는 어떤 치유의 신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눈을 이렇게 감고 있죠. 예, 그 사랑의 눈을 떠라 <laughs> 뭐 그런 의미도 있고요. 그리고 사과나무, 이 나무 선악과 뭐 이런 거잖아요. 근데 그 사랑이라는 게 약간 유혹적인, 약간 위험성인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어떤 상징도 있고, 뱀도 또 실-, 실질적으로 있고, 되게 그 악마를 상징하는 뱀이 되게 유혹적으로, 예, 그런 이미지도 있다. 사랑이라는 게 그냥 뭐 평탄하게 가는 사랑도 있지만 뭔지 모르게 그런 것도 섞여 있으니까 그런 의미도 있다. 그리고 이제 남자 그 뒤편에는 막 불이 달려있는 그런 열정적인 생명의 나무가 있어요. 그런 어떤 남자의 에너지, 뭐 열정적인 에너지, 그런 남성성을 상징하는, 예, 그런 어떤 이미지도 있어요. 그래서 그림에서 보여지는. 그리고 이제 이걸 달리 해석할 수가 있죠. 뭐 이 카드를 보면서 무조건 좋다라고 표현하기는 좀 뭐하고, 어, 뒤에 있는 어떤 뱀이나 이런 걸 보고, 아, 저기 유혹을 조심하십시오. <laughs> 주변에 유혹하는 뭔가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뒤에 이제 또 눈 감고 있는 분을 보고 그냥 눈 감아줘라. <laughs> 그냥 알아도 모르는 척 해줘라. 뭐 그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또 우리가 어떤 유혹적인 뭐 그, 그 금단의 열매를 먹음으로써 양심에 찔리는 가책을 느끼는 뭐 이런 것도 좀 있어요. 그리고 이 그림 자세히 보면 재밌는 게 <clears throat> 지금 아담은 하와를 지그시 쳐다보고 있어요. 근데 하와는 위에 있는 천사를 이렇게 쳐다보는 거야. 근데 천사는 나 몰라라고 눈을 감고 있죠. <laughs> 이게 약간 삼각구도 이런 것도 보여요. 그러니까 사랑 카드이긴 하지만 무조건 사랑이라기보담도, 어, 이걸 보면서 상황에 따라서 어, 지금 약간 삼각관계? 뭐 이런 것도 들어갈 수 있죠. 나는 저 사람을 좋아하는데 저 사람은 지금 딴 데를 <laughs> 쳐다보고 있는 것 같다. 뭐 좀 뭔가 그 유, 유혹에 지금 약간 이게 뭔가 유혹되는 것 같다. 뭐 이런 것도 들어가요. 그리고 사랑은 기본적으로 중독성이에요. 그래서 뭔가 좋아하는 거에 중독되어 있을 수도 있다. 뭐 이런 것도 다 있고. 그리고 우리는 남녀가 만나면 만남 자체가 되게 그 행복이라는 그런 믿음이 있어요. 근데 사실 그 만남은 행복이지만 이별은 어때요? 되게 상처잖아. 그러니까 꼭 만난다는 거는 꼭 다 좋은 건 아니다. 그리고 이제 그 헤어질 때는 우리가 아 되게 슬프고 이건 되게 안 좋은 거다고 하지만 우리가 헤어진다는 의미는 또 다른 인연을 만난다는 가능성이죠. 물론 양다리 <laughs> 걸치시는 분도 있지만 내가 이분, 이 사람의 인연이 끝나면, 어, 또 다른 인연이 기다리고 있구나. 그럼 먼저 인연을 좋게 마무리 져서 돌려보내자. 음, 새로운 인연을 또 맞을 준비를 하자. 뭐 회자 정리 뭐 이런 뜻도 있어요.
그 우리가 이제 막 이러잖아. 누군가를 만나서 사랑하게 되고 그러면, 어, 거기에 대한 완성은 결혼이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잖아요. 뭐 연애 한 번만에 결혼한 사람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 이렇게 만났다가 헤어졌다, 인연이 또 이제 또 들어왔다 나갔다 하면서 결과적으로 이제 결혼까지 가는데, 그래서 결혼이라는 것 자체는 사랑도 사랑이지만 약간의 양보나 이해, 그리고 타협, 이런 것들이 있어야 그게 유지가 되잖아요. 결혼 자체가. 그래서 그런 어떤 책임감 이런 것도 같이 들어간다. 그냥 무조건 애들처럼 막 서로 사랑하고 열정만 갖고 결혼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기에는 여러 가지의 그런 것들이 따라준다. 음, 그리고 이제 연인뿐만 아니라 이런 경우는 그 만남에 있어서 이제 지금 누군가를 만나는 거잖아요. 뭐 동업자일 수도 있고요. 그냥 이성 친구일 수도 있어요. 나와의 관계되는 모든 사람들의 관계를 한 번쯤은 생각해 보셔야 된다. 그런 뜻이에요. 자, 우리가 그 이 사랑 카드를 보면은 좀 이렇게 심리적으로 조금 접근을 하다 보면 그 애정 결핍이라는 것도 약간 포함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어릴 때 내가, 어, 엄마한테 사랑을 많이 못 받았다고 느끼면 음, 애정 결핍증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어떤 불안 심리에 막 애들이 막 이제 막 손톱을 뜯고 막 그러기도 하고, 그리고 또 너무 또 애정 과다. 예, 엄마가 막 우쭈쭈쭈쭈 막 그냥 그러다 보면 모든 것들을 또 의존하려고 하는, 뭔가 그냥 사랑만 받으려고 하는 그런 어떤 애정 결핍으로 나와요. 그러니까 어른이 됐는데도 계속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 주나, 주는 게 아니고 원래 그런 어떤 그 애정 결핍도 여러 가지 양상으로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이런 카드가 나왔을 때 내가 뭐 약간의 애정 결핍 뭐 이런 것도 생각해 보셔야 돼. 내가 타인의 어떤 관심과 사랑을 받기 위해서 뭔가 이렇게 액션을 취하고 있지 않나. 괜히 이렇게 그 불쌍한 척 연기를 <laughs> 하거나 이렇게 동정심을 유발하거나, 아니면 자기가 대단한 사람인처럼 막 과대포장해가지고 연출을 하거나, 뭐 아니면 많은 사람들 앞에서 내가 주목받기 위해서 사랑받기 위해서 뭐 약간 좀 오버하고 집착하고 막 이런 것들, 이런 게 약간 체리야 <laughs> 체리야 그만 털어라. 네, 그래서 애정 결핍 같은 그런 거, 그런 것들이 이제 상대방을 놓칠까봐, 내가 사랑받지 못할까봐 심리적으로 불안한 상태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음, 막 그 내가 어떤 상대가 생기면 이상하게 그 사람이 나만 바라보게 막 자꾸 그 사람한테 집착하고 과도하게 이렇게 좀 피곤하게 하는 거죠. 그것도 일종의 이제 애정 결핍인데, 그러다 보면 상대방이 지쳐서, 예, 그게 이제 이별이 되거나 이제 서로 이제 분리가 되는 그런 경향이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걸 본인 스스로 깨닫고 고치지 않는 이상 계속 반복적으로 더 심해질 수가 있어. 왜냐하면 내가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사람이 떠났다는 거죠. 그러면 그 다음엔 더 떠날까봐 불안해서 더 집착하는 거야. 그래서 그런 것들은 나 스스로도 이런 카드가 나왔을 때, 음, 약간의 집착하는 거, 뭐 애정 결핍 이런 것도 다 포함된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너무 이-, 의존적인가, 집착하지 않는가, 이런 거를 관계에서 좀 찾아볼 필요가 있다. 모든 사람. 그러니까 그게 꼭 연인이 아니래도 마찬가지예요. 모든 사람한테 내가 그렇게 행동하지 않나, 어, 그런 걸 좀 살펴볼 필요가 있어. 그게 뭐 어릴 때만 있는 게 아니고 나이가 뭐 들어도, 늦게 만난 연인이라 할지라도, 뭐 나이가 뭐 오십, 육십 대에서 만나도 마찬가지예요. 그게 아직까지 내 안에 있다면 그런 행동 패턴을 낳기 때문에 뭔지 집착, 특히 여자분들 <laughs> 그런 게 있어. <laughs> 남자도 약간 의처증 비슷한 집착을 하는데 여자도 약간 남자에 대해서 이상하게 막 간섭하고 피곤해하고 잔소리하고 막 이러면서 남자한테 뭐 전화해서 뭐 했어? 어디야? 누구랑 있어? 어디로 갈 거야? 이, 이따 전화, 왜 전화 안 받았어? <laughs> 이런 거 있잖아. 그러면 서로에게 굉장히 그게 불편하게 되거든요. 집착이라고 느낀단 말이야. 그럼 사람은 누군가에게 감시받거나 집착 당하고 있으면 엄청나게 그거에 스트레스를 받아요. 그래서 내가 그런 사람이 아닌가, 뭐 요런 것도, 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 왜냐면 이 사랑이라는 건요, 당연히 볼 때 아름답고 너무나 설레이고 좋은 감정 그 이면에 여러 가지들의 심리적인 것이 있기 때문에, 예, 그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 점성학적으로는 이게 이제 쌍둥이 자리인데, 음, 뭐 이제 뭐 아, 아담의 갈림뼈에서 뭐 이브가 나왔다, 하, 하와가 나왔다. 그래서, 어, 둘은 이제 쌍둥이라라는 이미지, 뭐 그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쌍둥이 별을 지배하는 성은, 지배하는 별은 이제 그 수성, 수성이에요. 근데 수성은 이제 약간 그 달하고 이렇게 비슷하게 이렇게 변질이 잘, 변질? 변질이 좀 쉬워지는, 그래서 잘못된 어떤 정보, 그리고 이제 예를 들면은, 어, 이제 연인과의 그 관계에서 그 소통 문제, 아니면 잘못된 정보로 인해서 내가 사기를 당하거나, 연인이 아니더라도 사람과의 관계에서 사기를 당하거나, 아니면은 좀 구설수 이런 것도 조심해야 되는, 왜 그런 거 있잖아요. 항상 연예인도 마찬가지지만 누군가 막 이렇게 사귄다 막 그러면은 뭐 사귀었는지 안 사귀었는지 모르지만 막 구설수에 오르잖아요. 그 정보가 잘못됐는지 아닌지는 모르지만 두 사람만이 알 수 있는 거지만 일단은 그런 것들이 구설수에 오를 수 있다. 그래서 여러 가지의 의미를 대단히 많이 함축적으로 갖고 있어요. 단순하게 우리가 뭐 사랑카드, 어머 연인이 생기려나 봐, 뭐 이런 <laughs> 거는 이제 기본적인 거지만 그게 아니더라도 뭐 나 연인 언제 생겨 이것만 질문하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상황에서 설명하는데 이게 나왔어. 근데 그 사람이 뭐 연인 카드, 뭐 사랑과 전혀 상관없는 상황이에요 지금. 근데 뜬금없이 어머 저기 이성이 나타나려나 봐요. <laughs> 그럴 순 없잖아요. 그분이 뭐 사업적으로 물어볼 수도 있고, 사업적으로 물어봤을 때는 어, 사업적으로 대답해 줘야 되잖아요. 러브카드를 할지라도. 그러면 주변 동료나 어, 본인의 어떤 그 주변 사람들에게 내가 뭔가, 어, 그런 부분에서 잘못하고 있지 않나, 잘못된 오류를 내가 범하고 있지 않나, 뭐 그런 걸 상기시켜주는 카드이기도 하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의미로 쓰니까 무조건 사랑 카드라고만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좀 다각적으로, 예, 풀이를 좀 해주시면 어떨까, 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제가 이제 뭐 부족하지만, 어, 타로 카드와 그리고 이제 기문둔갑, 운곡 기문둔갑에 대한 기초적인 강의를 올리고 있는데, 네, 뭐 조금 늦, 늦어지긴 하죠. 가능하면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올리려고 하는데, 그냥 꾸준히 편안하게 보세요. 보시면, 어, 이거를 막 달달달 외우는 거는, 아, 오늘따라 참 개들의 방해가 심합니다. <laughs> 네, 좀 산만하군요. 네, 그래서, 어, 제가 좀 힘이 되도록, 네, 구독과 좋아요, 예, 부탁드리고요. 어, 구독을 이렇게 누르는 거는 딱 한 번밖에 아니잖아요. 근데 구독 누르기가 참 쉽지가 않아. 사실 저도 구독을 그렇게 자주 누르는 편은 아니지만, 어, 제가 방송을 하는 입장에서 어, 구독과 좋아요가 엄청나게 힘이 되는구나를 참 많이 체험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유튜브를 보다 보면 좋아요도 많이 누르고 또 제가 또 좋아하는 그 방송은 이제 구독도 누르고 해요. 의도적으로. 왜냐하면 이제 제가 해보니까 아, 방송하는 사람한테는 구독이 정말 많은 도움이 되는구나. 제가 느끼다 보니까 저도 그렇게 하는 건데, 예, 저도 지금 이렇게 올리면서, 어, 전에는 뭐 그렇게까지 생각 안 하다가, 아, 저도 이 방송을 이렇게 열심히 이렇게 하고 있다는 어떤 그, 그런 걸로, 어, 구독자 수라든가 조회수를 보면서, 아, 많이들 보시는구나. 그럼 저도 막 기쁘고 한데, 그게 정체돼 있으면, 아, 내가 지금 뭔가 잘못하고 있나? 어, 내가 뭔가 부족한가? 그러면서 굉장히 이렇게, 어, 걱정이 많이 되는? 네, 요즘에 약간 그런 생각이 가끔 들었어요. 그래서, 아, 제가 여러분들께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을 중간중간에 많이 못 드리고, 예, 조금 지금은, 어, 여러분들의 그런 어떤 그 응원의 힘으로, 어, 뭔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을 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laughs> 오늘은 마지막 끝으로, 네, 부탁의 말씀을 남깁니다. 네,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 방송으로는 또, 또 이렇게 다른 정보를 포함해서, 네, 여러 가지 다양하게 저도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은 하루 되시고요.
So we talk about the past for a moment.
네, 다음 방송 때 뵙겠습니다.
I forget why we never lasted. With your hand on my knee, every single feeling comes back to me. Your lips pressed against mine after a night out. We got drunk and ended up at your place. That kind of love is not easy to find, babe. I haven't felt that since you went away. Sitting here, I need to let you know. What if I had never let you go?